여러분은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나는 늘 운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뭘 해도 잘 안 풀리고 운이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에게나 좋은 운이 한 서너 번 정도는 온다는데 나는 어찌 지나간 건지 혹시 아직 오지 않았다면 언제 어떤 모습으로 오는지 정말 궁금하죠. 물론 좋은 운이 왔는데도 그 운이 온 줄 모르고 놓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십니다. 좋은 운을 당겨오는 방법을 알 수 있고 그 운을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만나는 얼핏 보이는 징조들을 알아차리고 해석할 수 있다면 우리는 절망하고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절대 예고 없이 대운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가오는 운의 신호를 알아채고 그 운을 놓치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좋은 운을 불러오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운이 바뀌는 징조 첫 번째, 내 환경이 자의반 타의반으로 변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나를 둘러싼 환경, 내가 다니는 직장, 내 사업체의 변화가 옵니다. 물론 긍정적인 변화이죠. 내가 간절히 원하던 일이 현실이 되는 일이 많아집니다. 그렇게 해도 안 됐던 일들이 하나 둘씩 저절로 열리게 됩니다. 다만 경우에 따라서는 최악의 상황이 먼저 찾아와서 나를 힘들게 합니다. 인생에 큰 시련을 준 뒤에 극적인 변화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때 주의 깊게 살펴야 하고 만일 어려운 일이 닥쳐도 결코 물러서지 말고 꼿꼿이 버텨내야 합니다. 궁하면 통한다고 했습니다. 골똘히 생각해 보십시오. 살 길이 어디에 있는지 방법을 찾게 되고 변화를 이루게 됩니다. 두 번째, 내 주변 인맥들이 바뀝니다. 지인이든 아는 사람이나 친구든 대운이 들어올 때는 만남이 싫어지게 됩니다. 즉 득이 안 되는 쓸데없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필요 이상의 시간 낭비를 안 하려고 행동하게 됩니다. 평소에 큰 의미를 두지 않고 담소를 나눴던 사람들이라 한다면 이런 만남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며 그런 사람들이 서서히 정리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쓸데없는 시간 낭비를 안 하게 됩니다. 내 운을 가로막고 에너지를 뺏어가는 것은 의외로 내가 가까이 하는 사람들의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면 그 징조를 놓치지 마시고 이제 서서히 주변 사람들을 정리해 나가야 합니다.
혼자가 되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과 외로움에 지지 마셔야 됩니다. 천천히 새로운 인연을 찾아야 합니다. 세 번째, 늘 긍정적인 사고와 생활 태도를 갖게 됩니다. 매사에 불만, 불평, 남 탓, 부정적인 생각 등을 많이 하신 분들이라면 이 대운이 들어오는 시점에서는 이 모든 것이 반대로 나타납니다. 어떠한 문제가 생기더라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뭐, 이렇게 바뀐다든지 마음과 생각도 긍정으로 하지만 말 또한 긍정적인 생각으로 말을 예쁘게 하거나 표현을 합니다. 얼굴에 웃음꽃이 피고 무슨 일이든 긍정적인 마인드가 됩니다. 누가 보아도 좋은 관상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직장이나 사업체에서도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협력하고 돕는 사람들이 여기저기 사방에서 몰려들어 함께 협조한 일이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운을 내 것으로 확실히 만드는 방법은 내 운을 적극적으로 개선하겠다는 의지가 있어야겠고 꾸준한 노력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 얼굴색이 바뀝니다. 일이 안 풀리고 힘들면 얼굴이 새까맣게 변합니다. 여성분들은 김이나 잡티가 올라옵니다. 이럴 때는 기운이 좋은 상태가 아닙니다. 반면 얼굴에 생기가 돌고 거울을 보면 예전과 다르게 잘생기고 이뻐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를 만났는데 요즘 얼굴 좋아졌다, 이런 말을 듣게 되면 운이 좋아지는 신호입니다. 얼굴은 마음의 심상입니다. 내 마음이 평온하다면 얼굴의 표정이나 피부색으로 바로 표출됩니다. 이마에서 빛이 나고 얼굴에서 광채가 나면 대운이 들어오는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표시가 나듯이 좋은 일도 표시가 나게 됩니다. 다섯 번째, 매사에 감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무슨 일이든 감사하는 마음이 저절로 생기고 함께하는 사람들과 나누게 되고 인생에 지지 않고 베푸는 마음이 저절로 생깁니다. 마음속에서 원망과 시기 질투 등이 사라지고 평온을 얻을 때 대운이 오는 징조로 알고 더욱 나를 낮추고 겸손해지셔야 더 빨리 운이 찾아오게 됩니다. 여섯 번째, 자신감이 생깁니다. 목소리에 기운이 생기고 기분과 기운이 평소보다 상승되어 있으며 평소에 내가 안 하던 일을 시도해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어 갑자기 집의 짐들을 정리한다든지 집의 가구 배치를 바꾼다든지 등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평소보다 굉장히 부지런해집니다. 잠을 많이 자지 않아도 몸이 개운하고 활력이 넘치게 되지요. 그러면서 동시에 직감이 발달하게 됩니다. 이럴 때 느낌이 좋은 꿈을 꾸게 되는데요.
이런 징조는 나에게 좋은 기운이 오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일종의 길몽이라고도 하죠. 이런 상태들이 지속되면서 나의 컨디션이 상승되면 모든 일들이 잘 풀리게 됩니다. 일곱 번째, 몸이 이유 없이 굉장히 아프게 되는 때입니다. 살다 보면 갑자기 몸이 아플 때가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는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이 오지라고 의아해하기 쉬운데요. 생각을 조금 바꿔서 아, 나에게 좋은 운이 오려고 다시 더 높게 상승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잠시 바닥을 딛고 있는 중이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갑자기 몸이 아플 때는 운이 새롭게 바뀌는 징조로서 계절로 치자면 겨울에서 봄으로 바뀌는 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의 운이 바닥을 치고 다시 상승하고자 하는 때이므로 이때의 아픔을 잘 극복하고 이겨내시면 운이 더 좋게 바뀌게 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운이 바뀌는 시기가 되면 큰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이혼을 하거나 아슬아슬하던 사업을 접거나 실연을 당하거나 인생을 흔들 만한 고통스러운 형태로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그렇게 고통스러운 일이 일어나면 운이 좋다고 말하기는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사건이 일어난 그 순간은 고통스럽겠지만 그러나 이때 바닥을 잘 다지면서 견뎌내면 좋은 운은 크게 들어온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좋은 운이 생기는 여덟 가지 징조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이런 경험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동안 계속 힘들고 안 좋았지만 갑자기 상황이 더 나빠지고 너무 힘들어지는 현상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몸도 아픈데 사고가 나고 구설수에 오르기도 하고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듯 악조건이 겹친 데 겹치고 또 겹치고 이런 식으로 악재가 마구 쏟아지는 분들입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과연 이 사람이 잘 견뎌낼 것인가를 시험하는 것이랍니다. 이럴 때일수록 곧 나한테 굉장히 좋은 운이 들어오려고 그러는가 보다 라는 생각을 가지셔야만 그 악조건에서 빨리 탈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생각이 악조건을 대운으로 바꿔버리게 되는 겁니다. 운도 나의 노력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좋은 운을 더 많이 담을 수 있도록 나의 그릇을 더 크게 키우는 매일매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만나는 얼핏 보이는 징조들을 알아차리고 해석할 수 있다면 우리는 절망하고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절대 예고 없이 대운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가오는 운의 신호를 알아채고 그 운을 놓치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좋은 운을 불러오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운이 바뀌는 징조 첫 번째, 내 환경이 자의반 타의반으로 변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나를 둘러싼 환경, 내가 다니는 직장, 내 사업체에 변화가 옵니다. 물론 긍정적인 변화이죠. 내가 간절히 원하던 일이 현실이 되는 일이 많아집니다. 그렇게 해도 안 됐던 일들이 하나 둘씩 저절로 열리게 됩니다. 다만 경우에 따라서는 최악의 상황이 먼저 찾아와서 나를 힘들게 합니다. 인생에 큰 시련을 준 뒤에 극적인 변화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때 주의 깊게 살펴야 하고 만일 어려운 일이 닥쳐도 결코 물러서지 말고 꼿꼿이 버텨내야 합니다. 궁하면 통한다고 했습니다. 골똘히 생각해 보십시오. 살 길이 어디에 있는지 방법을 찾게 되고 변화를 이루게 됩니다. 두 번째, 내 주변 인맥들이 바뀝니다. 지인이든 아는 사람이나 친구든 대운이 들어올 때는 만남이 싫어지게 됩니다. 즉 득이 안 되는 쓸데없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필요 이상의 시간 낭비를 안 하려고 행동하게 됩니다. 평소에 큰 의미를 두지 않고 담소를 나눴던 사람들이라 한다면 이런 만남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며 그런 사람들이 서서히 정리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쓸데없는 시간 낭비를 안 하게 됩니다. 내 운을 가로막고 에너지를 뺏어가는 것은 의외로 내가 가까이 하는 사람들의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면 그 징조를 놓치지 마시고 이제 서서히 주변 사람들을 정리해 나가야 합니다. 혼자가 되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과 외로움에 지지 마셔야 됩니다. 천천히 새로운 인연을 찾아야 합니다. 세 번째, 늘 긍정적인 사고와 생활 태도를 갖게 됩니다. 매사에 불만, 불평, 남 탓, 부정적인 생각 등을 많이 하신 분들이라면 이 대운이 들어오는 시점에서는 이 모든 것이 반대로 나타납니다. 어떠한 문제가 생기더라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뭐, 이렇게 바뀐다든지 마음과 생각도 긍정으로 하지만 말 또한 긍정적인 생각으로 말을 예쁘게 하거나 표현을 합니다. 얼굴에 웃음꽃이 피고 무슨 일이든 긍정적인 마인드가 됩니다. 누가 보아도 좋은 관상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직장이나 사업체에서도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협력하고 돕는 사람들이 여기저기 사방에서 몰려들어 함께 협조한 일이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운을 내 것으로 확실히 만드는 방법은 내 운을 적극적으로 개선하겠다는 의지가 있어야겠고 꾸준한 노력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 얼굴색이 바뀝니다.
일이 안 풀리고 힘들면 얼굴이 새까맣게 변합니다. 여성분들은 김이나 잡티가 올라옵니다. 이럴 때는 기운이 좋은 상태가 아닙니다. 반면 얼굴에 생기가 돌고 거울을 보면 예전과 다르게 잘생기고 이뻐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를 만났는데 요즘 얼굴 좋아졌다. 이런 말을 듣게 되면 운이 좋아지는 신호입니다. 얼굴은 마음의 심상입니다. 내 마음이 평온하다면 얼굴의 표정이나 피부색으로 바로 표출됩니다. 이마에서 빛이 나고 얼굴에서 광채가 나면 대운이 들어오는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표시가 나듯이 좋은 일도 표시가 나게 됩니다. 다섯 번째, 매사에 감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무슨 일이든 감사하는 마음이 저절로 생기고 함께하는 사람들과 나누게 되고 인생에 지지 않고 베푸는 마음이 저절로 생깁니다. 마음속에서 원망과 시기 질투 등이 사라지고 평온을 얻을 때 대운이 오는 징조로 알고 더욱 나를 낮추고 겸손해지셔야 더 빨리 운이 찾아오게 됩니다. 여섯 번째, 자신감이 생깁니다. 목소리에 기운이 생기고 기분과 기운이 평소보다 상승되어 있으며 평소에 내가 안 하던 일을 시도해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어 갑자기 집의 짐들을 정리한다든지 집의 가구 배치를 바꾼다든지 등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평소보다 굉장히 부지런해집니다. 잠을 많이 자지 않아도 몸이 개운하고 활력이 넘치게 되지요. 그러면서 동시에 직감이 발달하게 됩니다. 이럴 때 느낌이 좋은 꿈을 꾸게 되는데요. 이런 징조는 나에게 좋은 기운이 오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일종의 길몽이라고도 하죠. 이런 상태들이 지속되면서 나의 컨디션이 상승되면 모든 일들이 잘 풀리게 됩니다. 일곱 번째, 몸이 이유 없이 굉장히 아프게 되는 때입니다. 살다 보면 갑자기 몸이 아플 때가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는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이 오지라고 의아해하기 쉬운데요. 생각을 조금 바꿔서 아, 나에게 좋은 운이 오려고 다시 더 높게 상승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잠시 바닥을 딛고 있는 중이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갑자기 몸이 아플 때는 운이 새롭게 바뀌는 징조로서 계절로 치자면 겨울에서 봄으로 바뀌는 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의 운이 바닥을 치고 다시 상승하고자 하는 때이므로 이때의 아픔을 잘 극복하고 이겨내시면 운이 더 좋게 바뀌게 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운이 바뀌는 시기가 되면 큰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이혼을 하거나 아슬아슬하던 사업을 접거나 실연을 당하거나 인생을 흔들 만한 고통스러운 형태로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그렇게 고통스러운 일이 일어나면 운이 좋다고 말하기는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사건이 일어난 그 순간은 고통스럽겠지만 그러나 이때 바닥을 잘 다지면서 견뎌내면 좋은 운은 크게 들어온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좋은 운이 생기는 여덟 가지 징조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이런 경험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동안 계속 힘들고 안 좋았지만 갑자기 상황이 더 나빠지고 너무 힘들어지는 현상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몸도 아픈데 사고가 나고 구설수에 오르기도 하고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듯 악조건이 겹친 데 겹치고 또 겹치고 이런 식으로 악재가 마구 쏟아지는 분들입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과연 이 사람이 잘 견뎌낼 것인가를 시험하는 것이랍니다. 이럴 때일수록 곧 나한테 굉장히 좋은 운이 들어오려고 그러는가 보다 라는 생각을 가지셔야만 그 악조건에서 빨리 탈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생각이 악조건을 대운으로 바꿔버리게 되는 겁니다. 운도 나의 노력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좋은 운을 더 많이 담을 수 있도록 나의 그릇을 더 크게 키우는 매일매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